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신명기 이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가데스 바네아를 떠나서 세렛 개울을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세월이 지나는 동안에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때 모든 군인들이 진 가운데서 다 죽었습니다. 주님의 손이 그들을 내리쳐서 진 가운데서 그들을 완전히 멸하셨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가진 성도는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신명기 이 장에서 모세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이 세대와 여호수아와 갈렙 세대를 두고 다시 한번 이 모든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지난 삼십팔 년 동안 광야에서 보낸 세월을 두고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열 명의 불신보고로 인해서 하나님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광야길을 걷게 하셨습니다. 모세 오경도 그렇고 히브리서도 그렇고 출애굽 사십 년을 기록할 때에 하나님의 인도와 믿음으로 나아간 발걸음을 기록하셨습니다. 그러나 가데스 바네아의 불신보고 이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삼십팔 년의 기간은 그 기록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민수기만을 보아도 출애굽한 지 이 년 즈음에 가데스 바네아의 불신보고 기록까지 십사 장에서 십구 장까지 기록되어 있지만 이십 장에 넘어섰을 때엔 그 출애굽한 지 사십 년이 된 정월 신광야에 그들이 이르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년에서 사십 년으로 삼십팔 년의 기록이 생략된 것입니다. 성도의 삶 전체를 귀하게 여기시지만 하나님이 보다 귀하게 여기는 시간은 믿음으로 나아간 시간입니다. 믿음으로 응답하며 산 시간이 많아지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인생의 연수가 칠십이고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의 인생 전체가 귀하지만 하나님은 믿음으로 산 성도의 시간을 더욱 귀하게 여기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의 시간은 믿음을 훈련시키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믿음만 있었다면 삼십팔 년의 광야의 시간을 보내지 않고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으며 믿음만 있었다면 일 세대와 이 세대 모든 세대가 약속의 땅을 밟았을 것입니다. 성도는 오늘도 같은 상황과 같은 환경을 접하고 살지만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하셨습니다.
믿음을 주옵소서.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